지금 이제 스마트 시대가 오는데 좀 이거는 좀 옛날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요새 이제 가끔씩 어, 이 발표할 때 아, 쓰는 아, 슬라이드인데, 예, 여러분 왼편에는 저 영국의 런던의 택시 운전사가 있습니다. 런던의 택시 운전사들은 시험을 통과해야만 이제 택시 운전사라는데 그 시험이 이제 The Knowledge라고 굉장히 어렵기로 하죠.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준비해야 되는데 뭐 다른 거 아니죠. 전부 다 영국의 그, 그 런던의 지형을 다 아는데, 오른쪽에 있는 분은 뭐 굉장히 <laughs> 익숙하시죠. 과연 이분이 이제 뭐 하루 일일 택시 운전사를 하셨는데 누가 더 어, 택시 운전을 잘할까요? 당연히 뭐 런던의 택시 운전사가 잘하죠. 그러나 앞으로는 그 스마트하다는 것은 바로 이제 아키텍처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드라이빙이라고 하는 게 human capability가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 the matter of uh, smart platform이라고 그럴까? 스마트 테크놀로지. 누가 좋은 내비게이션을 가지느냐. 하물며 김 여사님도 이제는 아, 런던의 택시 운전사들보다 더 운전을 아, 잘하는 세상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아까 algorithmic transformation 아, 말씀하셨는데 아, 뭐 예전에 그 초기에 아, 에이아이 하셨던 분들이 생각했던 것이 이제 알고리즘으로, 그게 뭐 특별히 그 독립된 영역이 아니고 알고리즘으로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으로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어떤 행위를 했는데 이제 사람은 알고리즘을 만들고 알고리즘이 이제 행위를 하게 되니까 어떠한 사람도 expert처럼 할 수가 있고 또 어, 기계들도 어, 사람처럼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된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 부, 이 부분에 대해서 지능이 사회화됐다. 이게 그 교육학에서 말하는 사회화가 아니고 그 막스라든가 이게 사회주의에서 얘기하는 이제 사회화인데, 옛날에는 지능이 이제 어떻게 보면 독점이 됐었죠. 그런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그 사회로 전부 다 이제 뻗어나가는 산업, 산업사회라든가 하물며 정보사회에서조차도 인텔리전스가 위치했던 locus는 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그 이 사회가 아니고 아, 사람들에게 인텔리전스가 이 존재 이제 했었는데, 이게 지금 요새 이제 뭐 그 이 세상이 막 변하고 있는 것, 지금 뭐 스마트, 스마트 시대라고 하는, 오는 게 이게 이제 인텔리전스를 어, 어떻게 보면 사회 쪽으로 이제 socialize 시키는 그러한 그 변화가 있지 않느냐. 결국은 인텔리전스가 socialize 된다고 하는 거는 거의 모든 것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작동을 아, 한다. 소프트웨어에 기반을 해서 모든 아, 사회관계가 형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게 뭐 뉴욕, 어, 주식시장인데 잘 아시겠지만 원래 이게 옛날, 어, 주식시장을 보면 그냥 그 주식 중매인들이 바글바글했던, 아, 그런 장소입니다. 바글바글했는데 지금은 뉴욕 주식시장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중매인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중매인들은 다 어떻게 잘린 거죠, <laughs> 지금. 다 잘려서 이제 집에 간 거고, 그, 어, 인도의 수학자들이, 어, 월스, 월스트리트에 와가지고 이 주식 거래하는 이제 알고리즘을 만들어줬고, 그래서 이제 컴퓨터가, 아, 주식 거래를, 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작년에서 이제 금년까지 일 년 사이에, 아, 비행기 추락 사고가 아주 크게 세 개가 있었죠. 말레이시아 항공이 두 번, 그리고, 어, 저먼 윙스가 있는데, 이게 정말 이 그 새로운 시대가 왔다고 하는 게 이게 어떤 기계적인 결함이라든가 이런 다른 뭐 기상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전부 다 휴먼 에러 때문에 이게 이, 아, 큰 비행기 사고가 났습니다. 한 번에 말레이시아는 미사일을 누가 쐈는지 모르지만 쐈고, 두 번은 자살, 그러니까 파일럿들이, 어, 자살, 어, 비행을 한 거죠. 그래서 저 이, 어, 어디냐 그 파이낸셜 타임스, 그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에 어떤 사람이 기고를 했는데 그걸 보니까 옛날에는 그 이 테러리스트나 이런 사람들이 조종관을 해 비행실 비행 그 그 저 그 저 아, 그 저 콕핏에 들어올까봐 걱정을 했는데 <laughs> 요, 요새는 파일럿들이 조종간을 잡을까봐 걱정하는 시대가 <laughs> 됐다고 아, 얘기를 하는데, 지금 아, 미국이나 이런 데 보니까 The Future of Job에 대해서, 직업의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그 디베이트가 많고, 그 아주 중요 저널들이 저 부분에 대해서 아주 그 특집 기사를 다루고, 어, 그러고 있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세상이 이제 변하는 거죠. 사십칠 퍼센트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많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냥 거장들이 모여가지고 직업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대개 얘기하는 것이 컴퓨터랑은 경쟁하지 마라. 아, 그리고, 어, 사람을 다루는 그런 일을 해라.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컴퓨터에게 무엇을 가르, 가르치는 일을 할 수 있으면 그건 더 좋은 거다. 뭐 이런, 아, 얘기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정부 삼 점 영에 대해서 이제, 아, 얘기를 하는데, 바로 정부 삼 점 영은 이러한 그 배경 속에서 이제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국은 지금 정부 신뢰성, 어, 위기가 굉장히 그 심합니다. 이거는 그 세월호, 어, 사건이 있기 전에 아, 오이시디에서 조사해서 발표한 거니까 작년에, 어, 경험했던 세월호 사건의 여파까지도 감안한다 그러면 한국의 정부 신뢰도는 뭐 거의 땅이죠. 작년에 유병언 씨의 사체가, 아, 발견이 됐는데 그 사체가 발견했는데 그 사람의 신원이 유, 이, 이 사람이 유병언 씨라고 하는 거를 국립과학수사연구소 뭐 그 저 원장까지 나와가지고 얘기를 했는데도 인터넷에서는 안 믿는 분위기가 그냥 더 많았죠. 그러니까 정부가 뭐라고 그래도 이제 믿지 않는 이런 분위기인데, 반면에 보면은 전자정부는 거의 어, 세계 일 등입니다. 이런 거를 놓고 보면 저는 피터 드러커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나요. 피터 드러커가 doing things right와 doing the right thing을 분명히 구분했거든요. Doing things right. 일을 뭐 잘하는 거, 일을 빨리 하고 정확하게 하고 효율적으로 하는 거, doing things right 이거 좋다. 그러나 저거보다 더 중요한 건 doing the right thing을 하는 거다. 그래서 doing things right는 그 매니저들이나 할 수 있는, 매니저들이면 그 해야 되는 매니저들의 일이고 doing the right thing은 리더들이 할 일이다. 그러면서 아, 드러커의 친구는 아, 이게 에코프라고 하는 사람이 유명한 조직학 아, 아주 대가인데 어, do the right thing wrong then 하여튼 뭐 이렇게 do the wrong thing right 뭐 여러분도 다 아, 동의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전자정부를 우리가 구축을 했는데 상당히 전자정부를 구축해서 doing things right를 했어요. 굉장히 잘했어요. 그런데 정부의 신뢰도는 지금 거의 이제 땅에 아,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Doing things right를 했는데 어, 애들이 탄 배가 어, 바닷속에 가라앉았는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뭐 모르고 쩔쩔매는 이런 doing the right thing에 아주 그 이 어, 저것도 안 보이는 거죠. 그런데 지금의 아, 이 스마트 시대, 아까 앞서, 앞서 말씀드린 the socialization of intelligence를 지향하는 스마트 시대는 doing the right thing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내비게이션을 산다고 그럴 때 만약 티맵을 사든지 김기사를 사든지 왜 그걸 선택하겠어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여러 그 어떤 판단을 하신다면 그게 doing the right thing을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걸 사시는 거죠. 그래서 아, 이제는 그 정부 삼 점 영이라고 하는 게 뭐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뭐 데이터도 공유하고 좀 이따도 그런 말씀을 하겠지만 그러나 그 기본적인 사상은 올바른 일을 해서 올바른 서비스를 전달해서 국민들에게 아, 좀 아, 신뢰를 받자. 올바른 일을 하는 거 크게 보면은 딱 이 네 가지 아, 기술입니다. 제가 뭐 어, 분류를 하는 분마다 다르겠지만 아, 지금 이제 스마트 시대를 끌고 갈 기술, 맨 밑에서는 Internet of Thing and 아, 그 뭐 Internet of Human 같은 게 되겠죠. 그래서 아, 데이터 creation이 되고 한쪽에서는 그것을 분석해서 insight와 foresight를 얻는 거, 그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 decision automation을 해가지고 어, 하는 에이아이가 있고, 그러나 이제 그 정상에는 아, 시뮬레이션이 있겠죠. 이 시뮬레이션은 데이터 분석하고는 분명히 달라요. 데이터 분석은 이유를 모르고 어, 왜 그런지도 모르지만 데이터 분석은 correlation에 굉장히 집착하지만 시뮬레이션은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agent based simulation 같은 것도 있지만 그, 어, 이 굉장하게 그 인과관계에 대해서도 이제 분석하고 에이아이는 객체 object 중심으로 모든 걸 보지만 아, 어, 저 시뮬레이션은 전체의 관계 속에서 보는, 어쨌든 어, 예전에 뭐 어, 가지 않은 길이라고 하는 영시가 있는데 이젠 시뮬레이션의 시대가 되면 이제 가지 않은 길은 없는 거죠. <laughs> 내가 이 길을 갔으면 나는 어떤 인간이 되게 될지, 내가 이 여자랑 결혼하면 뭐 어떻게 살지, 뭐 아, 뭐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부 삼 점 영이 지향하는 패러다임은 data driven, 그러니까 어떻게 과학적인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open government, 과학적인 의사결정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아, 그 데이터들을 어, 어, 하고 그 누구든지 어, 이 합리적인 선택을 하려면 open government가 돼야 되고, 또 whole of government, 결국 협력이라고 하는 거, 경계 칸막이가 없어지는 저 whole of government, 그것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왜 우리 지금 정부 삼 점 영이라고 하는 것이 클라우드를 그렇게 강조하느냐? 클라우드라고 하는 기반이 돼야만 whole of government가 가능하다, 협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아, 그런 전제 아, 때문이죠. 그리고 서비스는 공급자 중심이 아니고 어, 국민 중심으로 하자. 그래서 정부 삼 점 영 전체를 보게 되면은 어, 개방, 소통, 공유, 협력이라고 하는 그 원칙을 가지고 서비스 측면에서 제대로 국민에게 서비스하는, 그러니까 서비스를 주는 사람이 주고 싶은 걸 주는 서비스가 아니고요. Do the right thing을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필요한 것, 국민들이 받아야 될 서비스를 정확하게 micro targeting해서 전달하는 그런 정부가 되고자 하는 거. 유능한 정부, 당연히 정책, 올바른 정책을 아, 세우고 세금을 낭비하지 않는 그런 정부가 되는 거. 그리고 아, 투명한 정부, 어, 모든 거를 열고 공유하는 그런 정부가 아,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정부 삼 점 영하고 이 우리 저 오늘의 주제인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 뭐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라고 하는 게 저는 스마트 사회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in essence가 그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우리에게는 아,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 그동안에 이제 묵은 숙제를 해결해야만 아, 스마트 사회를 갈 수 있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봐서 뭐 이게 굉장히 많은 분들은 다른 아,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스마트 중심 사회와 관련해서 우리가 정부를 평가할 때 두 가지 측면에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부 스스로가 잘 이용을, 이용자로서 훌륭했느냐, 그리고 정부 스스로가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진흥시키는데 아, 훌륭한 조장자 역할을 했느냐. 아, 저는 생각을 하면 정부가 이용자 측면에서는 아, 별로 그렇게 똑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단기 성과에 아, 집착을 한, 그건 아직도 어, 이런 부분이 너무 강하고요. 두 번째는 산업화라고 하는 거는 공급자가 risk taking을 하는 거고, 공급자가 risk taking을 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투자를 하고 자기가 프로덕트를 만들고 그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 한국에는 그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런 산업화라기보다는 용역 발주라고 하는 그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산업화를 저해하는 그런 관행이 지금 너무 많은 거죠. 이 부분은 이거 사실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발주하는 사람도 마음이 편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뭔진 모르지만 너 내 마음 알지? <laughs> 그러면 와가지고 마음 읽고 이제 만들어주니까 그거 그 또한 편한 거고, 어, 공급하는 사람도 리스크를 본인이 짊어질 필요가 없으니까 좋은 건데, 결국은 저런 아, 발주 관행 속에서는 소프트웨어가 산업이 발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 기술 선택도 굉장히 아, 정부 쪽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정부가 이제 소프트웨어 산업을 지원하는 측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수요 창출을 못한 것이 저는 제 개인적으로 보면 이게 가장 큰 이유가 아니냐. 특히 한국의 경우에는 그 생산성에 대한 강조가 지금 굉장히 그 이 뒤처져 있습니다. 어, 아마 제가 <laughs> 이렇게 볼 때 한국 정도의 경제 규모가 있고 또 한국 정도로 어떤 이 어떻게 보면 그 선진국의 어떤 초입에서 선진국의 어떤 그 이 고도화 단계로 가야 되는 숙제를 안고 있는 나라치고 productivity에 대한 생, 그 논의를 한국처럼 안 하는 데는 없을 거예요. 아마 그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이제 고용이라고 하는 다른 한 측면 때문에 이제 그런데 결국은 아, 생산성에 대한 것 아니면 그 생산성에는 효율성이 들어가는데요. 저 부분에 대한 그 이 강조가 들어가지 있지 않는 이상은 결국은 수요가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요가 나오지 않게 되는 거고 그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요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별 그 이 영향이 없는 거죠. 제가 보면 smart grid 같은 거를 한번 아, 많이 공부한 적이 있었어요. 그 해보려고. 근데 smart grid를 보니까 해봤던 분들이 하는 <laughs> 얘기가 뭐냐면 smart grid 그런 거 해봤자 별로 돌아오는 리턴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한국에서는 그 productivity나 아니면 efficiency에 대한 인센티브가 거의 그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바꿔주지 못하는 아, 이상 아, 이거는 뭐 한국의 그런 어, 저런 부분이 좀 약하지 않았냐. 그리고 또 플랫폼이라든가 아, 기술에 대한 보호도 좀 아, 약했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정부 삼 점 영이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어, 제가 볼 때 가장 큰 일은 아, 미래 시장을 아, 창출해 어, 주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아, 스마트 도시가 뭐 스마트 시티라고 그러죠. 어, 저런 부분이 이제 그 정부 삼 점 영에서 많이 강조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왜 스마트 시티냐? 여기서 말하는 시티는 뭐 농촌에 대응되는 그런 게 아니고 생활권 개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는데 정보화라고 하는 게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삼십 년에 시작, 삼십 년 전에 시작할 때는 책상 위를 정보화를 시켰어요. 그러다가 좀 지난 다음에 우리가 오피스 사무실을 정보화시키고 가정, 저, 그 홈을 정보화시키고 그 다음에 빌딩을 정보화시키고 이 정보화의 스코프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생활, 생활권 단위, 한 단위를 갖다가 유닛을 갖다가 정보화시킬 수 있는 그런 단위까지 왔다고 하는 것이 스마트 시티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이 이제 핵심이고 정부 삼 점 영도 그러한 아, 스마트 시티 아, 측면에서 어, 생각하면 뭐 저기에는 뭐 smart grid도 있을 수 있고 팩토리도 있을 수 있고 많은 것이 있지만 그게 큰 기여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소프트웨어 정책의 과학화가 좀 작은 일이지만 정부 삼 점 영을 통해서 이제 소프트웨어 어, 정책도 이제는 근거 기반의 아, 제대로 된 정책이 됐으면 좋지 않겠냐. 맨 밑에 보니까 어, 우연하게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테크놀로지 섹터는 이제 그 이 스마트한 더 현명한 watchdog, 그러니까 규제자가 필요한 시대가 됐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산업 인더스트리는 스마트해졌는데 아, 레귤레이터들은 지금 아, 스마트하지 못하다는 얘기인데요. 어쨌든 그 아, 소프트웨어 어, 정책도 우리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 플랫폼 측면에서도 정부 삼 점 영이 제일 중요하게 아, 생각하는 아, 바는 결국은 이 칸막이를 없애고 어, 이 공유와 이 통합, 융합을 하는 아, 부분입니다. 그렇게 본다고 그러면은 아, 데이터 유통 플랫폼이라든가 아니면 데이터 뱅크, 아, 그리고 어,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같은 것도 이 삼 점 영을 통해서 진화할 수 있고, 또 요즘 많이 아, 이 하죠. 아이오티 아, 데이터 ecosystem 같은 뭐 지금 아, 외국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런 부분도 어, 한국 어, 정부 삼 점 영을 통해서 우리가 아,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아닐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스마트 사회라고 하는 것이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와 다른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다만 이때 얘기하는 소프트웨어가 우리가 과거에 얘기했던 어떤 그 소프트웨어, 뭐 어떻게 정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프로세스를 본다든지 아니면 아, 어떻게 instruction으로서의 소프트웨어라기보다는 아, 지능을 담는 그런 기술로서의 소프트웨어고, 이러한 아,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아, 하는데 정부 삼 점 영이 어떻게 보면 그 이 첫 출발하는 그런 아, 프로젝트로서의 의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아, 결론을 맺어봅니다. 감사합니다.